영을 가지는 존재가 되어진 겁니다. 여러분, 원래 영이라는 것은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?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. 영은 원래 한 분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영이세요. 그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천사도 하나님의 영의 비춤을 받아서 그 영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, 태초에 아담과 하와도 그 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런데 창세기 3장 사건 때문에 영을 잃어버렸어. 영이 그냥 그들 가운데 없게 되었지요. 그래서 이제 이 오순절 사건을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은 육을 가진 자들에게 누가 임해요? 성령이 임하십니다. 그러면 내 안에 누가 계신 거예요? 하나님이 영으로 임재하시고.